지금은 피라미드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택시를 타고 가고 있는데 아침부터 어떻게 보면 아침부터 환영 인사를 받았습니다. 제가 어제 저녁에 숙소 바로 옆에 있는 가게에서 생수 한 통을 사 먹었거든요. 그래서 10파운드를 줬어요. 그리고 나서 아, 이집트에는 참 거짓말쟁이들 참 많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뭐 이야기하고 갔어요. 근데 오늘 아침에 똑같은 가게에 가서 생수 얼마냐고 물어봤더니 20파운드래요. 어제 분명 10이라고 했는데 20파운드로 뭐 바뀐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냥 웃으면서 마치 아, 이게 환영 인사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웃으면서 10파운드에 주고 샀습니다. 약간 그런 곳인 것 같아요. <laughs> 뭐 화가 난다기보다 아, 이런 곳이구나. 지금도 택시를 타고 가는데 가는 내내 제가 찍어준 데가 아니라 거기 가면은 너 못 걸어 다닌다. 거기 얼마나 큰데 네가 걸어가려고 하느냐. 내가 좋은 데 알려주겠다 계속 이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웃으면서 알았다고 하고 <laughs> 무시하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냥 이게 어떻게 보면 인사라고 생각할 겁니다. 인사 같아요, 그냥. 저 오늘 하루도 재밌게 시작합니다. 택시기사의 영업을 피해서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입장료가 700파운드나요. 생각보다 비싼데 여튼 잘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택시기사가 <laughs> 마지막에 내리면서 솔직하게 얘기를 하네요. 여기 가면 너 셔틀버스 타니까 <laughs> 셔틀버스 타고 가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 전까지는 그렇게 영업을 해대더니. 여튼 들어오면 이렇게 셔틀버스가 있는데 이거 타고 움직이는 것 같아요. 무료라고 하는데 타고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 멀리서 피라미드를 다 볼 수 있는 그 포인트에 도착했는데 제가 들어온 입구 쪽에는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깨끗하고 뭐 사람들도 없고 그랬는데 이 안에 들어오니까 이렇게 낙타 영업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입구가 여기 말고 다른 데 또 있나 봐요. 저쪽 뒤쪽으로 보면은 다른 데도 있긴 하나 봐요. 그래서 여기서 엄청 사람들이 이 낙타 타고 가라고 이 호객을 하고 있습니다.
뭐 별로 더운데 <laughs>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은데, 이제 들어와 보니까 이해가 돼요. 아까 그 택시 기사가 길이 나눠지는 포인트가 있는데 제가 원하는 건 여기 새롭게 생긴 이 visit center에 가기를 원했고, 그 아저씨는 다른 쪽으로 가서 자기가 그 낙타 <laughs> 관련해 가지고 연결해 주려고 막 계속 저한테 "야, 너 여기 못 걸어가. 저기 가면 내가 아는 데 있는데 싸게 해줄게." 뭐 계속 이렇게 영업을 한 것 같아요. 근데 뭐 들어와 보니까 그냥 버스가, 이 셔틀버스가 계속해서 돌고 있고 그냥 무료로 타고 내리고 타고 내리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굳이 이렇게 더운데 낙타 타고 다니고 싶진 않습니다. 첫 번째 버스 정류장에 내리면 이렇게 피라미드를 한 번에 볼 수 있고 사진도 찍을 수 있는 이러한 사이트에서 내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냥 사진 좀 찍다가 또 저기 보이는 버스 타고 다음으로 이동하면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정류장에서 내려서 그 앞에 있는 이 작은 버스를 타면 이렇게 바로 앞에 내려줍니다. 무료라고 하니까 타봤는데 <laughs> 먼 거리진 아니지만 그래도 바로 코앞까지 데려다 주네요. 근데 여기 내리자마자 낙타 타라고 계속 사람들이 붙긴 하지만 그래도 착하네요. 싫다고 하니까 바로 가고. 가까이 오니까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펜스가 쳐져 있긴 한데 그래도 엄청나게 크다는 건 확실히 느낄 수 있네요. 영화에 보면 이 피라미드 나와서 막 특히 트랜스포머에서 피라미드 나와서 이 올라가는 장면들 있잖아요. 그런 장면들이 기억에 나오는데 여튼 직접 와보니까 신기하네요. 날이 덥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엄청 덥다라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바람도 불어주니까 참고 다닐만 합니다. 한국처럼 꿉꿉하면 못 다닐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없어서 아, 따갑다 정도지 아, 더워서 정말 기분 나쁘다 이런 느낌은 안 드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정류장은 아까 그 버스를 타고 내리면 작은 피라미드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더라고요. 거기 또 돈 내고 들어가는 데가 있는데 거기를 가는 데인가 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여기에 오는 것 같아요. 여기는 사람들이 이 피라미드 안까지 들어가요. 여기 보면은 이 경계 쇠사슬이 무너졌거든요. 여기를 통해서 그냥 사람들이 다 저 안으로 들어가고 올라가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도 안 막네요. 저래도 되나.
<laughs> 아, 어딜 가도 China China 거려가지고 제가 돌아다니기가 민망합니다. 물론 제가 중국인스럽긴 하지만 에이, 코리아를 한 번도 안 불러주네요. <laughs> 아, 여튼 이 세 번째 정류장에서는 이 피라미드 바로 앞까지 가서 만질 수도 있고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네요. 드디어 스핑크스 앞에 왔습니다. 그리고 피라미드도 같이 보이고요. 스핑크스랑 이 피라미드랑 마지막으로 보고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이 돌아가는 길은 이렇게 <laughs> 상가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면서 가장 마음에 드는 자석을 하나 샀습니다. 얼마냐고 물어보니까 300 부르더니 그냥 가니까 200, 150, 100, 결국 120 파운드에 샀습니다. 100도 사실 뭐 싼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그냥 관광지 왔으니까 100파운드에 샀다고 생각하고 갑니다. 출입구가 두 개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들어온 데랑은 정반대편에 이렇게 입구가 하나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는 그런 호객들과 번잡한 복잡함이 있는 그 입구인 것 같아요. 제가 스핑크스 있는 쪽으로 들어와 보진 않았지만 그냥 제가 들어온 쪽이 훨씬 깔끔하고 그 다음에 이 안에서 도는 녹색 셔틀버스 타는 것도 훨씬 가까운 것 같아요. 여기선 셔틀버스 타려면 좀 걸어가야 하는데 거기는 바로 나오자마자 탈 수 있었고 뭐 그거 빼고는 뭐 다른 게 있을까요? 여기는 제가 아직 나가진 않았지만 앞에 사람들이 엄청 많고 뭔가 복잡복잡합니다. <laughs> 대신 여기의 장점은 글쎄요, 스핑크스가 가깝다? 이 정도일까요? 저는 오전에 이제 피라미드 관광을 마치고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나가서 뭐 좀 먹고 숙소로 돌아갈 것 같아요. 너무 덥네요. 여기가 <laughs> 약간 개구문처럼 생겼지만 여기가 출구라고 해서 나갑니다.
45 كاونتر رقم 3.
오,
My dream. My dream.
Yes.
You young, you can do it.
Yeah, you can do that.
You can do it. 방금 다합행 이 버스 티켓을 사가지고 가는 길입니다. 버스표 기다리는데, 아니, 버스표 사려고 기다리는데 왼쪽에 앉은 사람도 제가 한국인이라니까 손흥민 아냐고 물어보고, 오른쪽에 앉은 사람도 조금 있다가 너 손흥민 아냐고 물어보고, 이 손흥민 선수가 유명하긴 한가 봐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사람은 손흥민 선수 인스타그램을 팔로잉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막 보여주는데, 아, 역시 손흥민 선수가 유명하긴 한가 봐요. 저도 손흥민 선수 인스타그램을 들어가 본 적이 없는데, 아, 대단합니다. 오늘 밤에 다합에 가보려고요. 카이로는 이제 제가 지쳐서 못 있겠습니다. 저는 지금 카이로에서 고버스를 타러 왔습니다. 이거 타고 다합에 가려고요. 아우, 시끄러. 24시간 이렇게 빵빵 돼가지고 어우. 24시간 이렇게 빵빵 돼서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많이 고민을 했어요. 원래는 여기서 일정이 더 많았어요. 가야 할 때도 많고 가고 싶은 곳도 많았는데 다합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곳에서 좀 쉬어야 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한 달 반째 하루도 안 쉬고 계속 왔다 갔다 뭔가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한국이 너무 가고 싶어요. 아무래도 이 나름의 향수병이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대로 가다가는 조만간 한국 가는 티켓 끊겠다 싶어서 일정 다 취소하고 다합에 가기로 했습니다. 다합에서 좀 쉬면서 제 마음을 좀 정리하고 휴식을 좀 가져야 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여행이 전혀 즐겁지도 않고 너무 힘들고 피곤해서 버티기가 힘듭니다, 현재로서는. 특히 이 카이로에서 하고 싶은 거 박물관도 가보고 피라미드도 봤으니까 큰 미련 없이 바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원래 숙소도 더 남아있고 하지만 다 그냥 포기하고 낮에 이 티켓을 바로 끊었습니다.
며칠 쉬면서 제가 마음적으로 좀 휴식을 취해야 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다음 일정이 진행이 안 되고 일정을 진행한다고 해도 크게 즐겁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제 다음 일정은 이 순례길 다음으로 중요한 이 우간다 방문이 있거든요. 근데 그 우간다 방문을 망칠까 하는 걱정이 생겼어요. 그래서 차라리 이집트에서 여정은 조금 포기하고 우간다에 집중하자. 그리고 남아있는 시간을 좀 마음을 추스리고 쉬는데 사용하자 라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생각지도 않은 야간 버스를 타고 다합에 가려고 여기에 왔습니다. 사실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진짜 내일 한국 갈지도 모를 것 같아서 기분 좋게 한번 떠나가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에게 비록 물값을 사기를 쳤지만 그래도 매일 아침 저녁으로 만난 그 1층에서 물 파는 작은 구멍가게 하는 청년이 있거든요. <laughs> 기쁘게 수고하라고 인사하고 떠났습니다. 이제 할 거 다 한 것 같아요. 다합에서 보겠습니다. 지금 카이로에서 다합으로 야간 버스를 타고 가고 있는데 제가 10시 15분 티켓을 끊었어요. 근데 출발은 10시 반 넘어서 한 것 같은데, 와, 이거 뭐 출발하고 1시간 반 있다가 첫 번째 검문을 하고 또 1시간 있다가 두 번째 검문을 하고 또 1시간 있다가 휴게소에 들어오고, 이거는 뭐 거의 잠을 자지 말라는 것 같아요. 아마 조금 있으면 또 검문을 하겠죠? 날을 새는 느낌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새벽 2시 정도 되는 것 같, 2시가 넘었는데 잠은 한 30분도 못 잔 것 같아요. <laughs> 재밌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느낌이구나. 네, 배워가고 있습니다. 뭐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유럽에서 야간버스 타면 제가 수십 번 타온 것 같은데 독일에서 딱 한 번 야간 검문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여기 이 이집트는 뭐 일단 누구 잡아가겠다라는 확실한 목표가 있는 것 같고, 실제로 제 앞에 타고 있던 이 부자지간이 있거든요.
잡혀가지고 끌고 갔어요. <laughs> 근데 그 사람은 끌려갔는데 두고 버스는 출발했습니다. <laughs> 그 사람 어떻게 집에 갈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여튼 실제로 잡아가기도 하는 것 같아요. 쉽지 않은 이집트 버스 타기입니다. 앞으로 언제 도착할지 모르겠지만 한번 무사히 잘 도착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휴게소에 들어갔는데 돈을 받더라고요. 한 사람당 5파운드? 받는 것 같은데 딱 마침 나오는 김에 그 돈 계산하는 데서 저를 그래도 챙겨주는 그 이집트 부부 같아요. 그분들이 나와가지고 <laughs> 제가 다 같이 계산을 했습니다. 뭐라고 하는지 영어로 얘기를 안 해주니까 도통 모르겠어요. 근데 다행히 젊은 부부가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알려줘가지고 도움을 받고 있어서 이 작은 호의를 베풀었습니다. 대충 눈치껏 살아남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